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 작명에 대해서 어, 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명. 어, 어, 작명은 아, 참으로 중요한 것이죠. 인간은 어, 백 년, 어, 이름은 천년 만년입니다. 어, 아무리 사주가 좋게 태어나서 뭐합니까? 아무리 이 잘난 아들이 뭐합니까? 아, 이름이 나쁘면은 사춘기 때 방황을 하고, 또 좋은 부부면 뭐합니까? 이름이 나쁘면은 성년 때 바로 장년 때 헤어지고 가정이 파탄되고, 아무리 좋은 회사, 잘 되는 회사가 뭐합니까? 이름이 나쁘면은 불언간에 망하는 수가 허다합니다. 그래서 누가 이름을 함부로 짓습니까? 이름은 절대 함부로 지어서는 안 됩니다. 그 사람 생년월일, 그 사람 환경, 그 사람 집안 환경, 그 사람의 집안을 구성하고 있는 여러 할아버지, 아버지, 어머니, 자손, 사촌까지 잘 어, 사주에 맞춰서 작명을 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아, 작명은 아, 이름을 짓는 법을 아, 작명법이라 그러죠. 자, 이 우주에 에, 에, 삼라만상이 있는데 이 우주에는 어느 것인 어, 미물에서 어, 이렇게 인간에 이르기까지 에, 누구나 다 이름이 있습니다. 아, 특히 인간은 어, 그 이름이 이, 이제 속담에 에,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죽어서 어, 이름을 남긴다고 그랬습니다. 자, 아, 사람은 나서 서울로 보내고 말은 나서 제주로 보낸다는 이런 속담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름이 그 중요성을 모르고 어느 분이나 함부로 이름을 짓는 이런 어, 법이 또 없지 않아 있습니다. 또 이름은 어, 평생뿐만 아니고 사람은 백 년을 살 수밖에 없는 거고 이름은 천년 만년 되기 때문에 누구든지 이름은 그 생년월일, 그 집안 내력, 또 여러 사람의 그 범주 내에서 정확하게 에, 에, 그 규칙에 에, 이름을 짓지 않고 함부로 이름을 짓다가는 어, 인간이 에, 그 이름으로 해서 어, 망신수가 있는 수가 우리는 어, 허다니 봅니다. 그래서 이름은 꼭 어, 이 전통과 역사가 있는 우리 선조 때부터서 내려온 법칙이 있습니다. 어, 헌법은 나라의 법이요. 어, 또 어, 여러 가지 이 인간의 법은 어, 이름을 잘 지어서 그 사람이 에, 생후 어, 또 혹은 사후까지 이름을 널리 이, 알려야 되기 때문에 에, 이름은 어, 사회에서 자기의 이 몸을 어, 자기의 이신을 또 자기의 모든 것을 대표하기 때문에 가장 잘 지어, 지어야 된다고 어, 생각합니다. 그래서 작명법에는 이와 같이 예, 이 누구든지 이름이 있는데 이름 박정희라는 어, 이름을 예를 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원형이정, 어, 다 이것도 공자의 사상이죠. 우리 동양 역사의 원형이정. 자, 원격은 어, 이름 가운데 자하고 끝자하고를 어, 원격이라고 합니다. 아, 이것은 수명으로는 어, 한 이십 년 정도. 어, 그 다음에 형격이 있습니다. 원격은 이렇게 초년을 이야기하고, 원격은 초년을 얘기하고, 그 다음에 형격이 있습니다. 형격은 이름 중간자와 어, 성자를 어, 어, 형격이라고 합니다. 이 형격은 어, 성년을 얘기하는 거죠. 성년. 어, 그래서 이 형격은 어, 중년, 어, 중년, 어, 중년을 이야기하고, 어, 장년, 장년은 이격이라고 그러죠. 이격. 어, 이름자와 아, 아, 성자와 아, 이렇게 이름자 맨 끝자를 어, 이렇게 이격이라고 합니다. 이것도 한 이십 년 이격, 어, 장년을 의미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정격이 있습니다. 정격은 어, 성자하고 어, 가운데 이름 가운데 자하고 그 다음에 이름 끝자 전체를 합한 것이 이 정격이라고 합니다. 정격은 어, 인간의 말년이라고도 하죠. 그래서 어, 또 학자들은 어, 근묘화실이라고도 합니다. 근묘, 뿌리, 예, 또 묘는 어, 줄기, 예, 화는 꽃, 어, 실은 열매. 그래서 근묘화실이라고 그러더라고. 어, 이름 법칙에 의해서 원형이정이라고도 합니다. 원격은 초년 이십 년, 형격은 중년 이십 년, 이격은 장년 이십 년, 어, 정격은 어, 말년 이십 년. 이래서 어, 인간을 어, 어, 그, 어, 자기 나이에 맞게끔. 어, 그러면 원격이 좋으면은 어, 초년이 좋겠고, 형격이 좋으면은 중년이 좋겠고, 그죠? 어, 그 다음에 이렇게 이격이 좋으면은 어, 어, 장년이 좋겠고, 이와 같이 정격이 좋으면은 에, 말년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어느 하나 아, 무시할 수가 없고 가볍게 에, 이름을 지어서는 안 되고, 어, 원격, 형격, 이격, 정격, 원격, 형격, 이격, 어, 정격을 어, 잘 고루 맞춰서 배합을 해서 작명을 하는 방법이 원칙이겠습니다. 따라서 이, 이 원형 이정법에는 이와 같이 이, 작명법에는 일. 음영오행, 음영오행, 음영오행이라면은 그 발음상에 예, 박 하면은 수, 어, 이와 같이 어, 음으로 어, 이 사람이 이 발음상에서는 그 성격이 있습니다. 그 성격, 이름, 그 음, 소리 나오는 대로 어, 오행을 분배를 해서 그 오행에 서로 상극, 상충이 안 되게 그럼 짓는 방법이 음영오행 방법입니다. 다음으로 어, 자원오행. 자원오행은 이와 같이 어느 글자든지 그 글자가 목화토금수 오행에 속해 있습니다. 그 원칙을 따르는 것이 글자의 그 순서입니다. 그래서 글자의 오행, 박하면은 오행으로 어디에 속한다. 정하면은 오행으로 어디에 속한다. 희자 하면은 오행으로 어디에 속한다. 그 글자의 뜻하는 오행의 성질을 이야기합니다. 또 수리오행이 있습니다. 수리오행. 수리오행은 전자 얘기한 바와 같이 정자하고 희자하고 숫자를 세서 합한 숫자가 목이냐 토냐 금이냐 화냐 오행에 속하겠죠. 그 수리, 이 글자의 핵수 수리를 어, 이야기하는 게 수리오행입니다. 수리에도 그 오행이 다 존재하지만은 특히 수리가 좋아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바를 정자는 하나, 둘, 셋, 넷, 다섯에 해당합니다. 아, 그리고 희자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예, 그래서 이 숫자하고 이 숫자가 합한 숫자가 아, 행이냐 불행이냐, 성공하느냐 실패하느냐, 무슨 운이 불운이냐 행운이 운이냐, 아, 이런 것을 얘기하죠. 그럼 마지막으로 이 삼원오행, 삼원오행이 있습니다. 그래서 삼원오행은 어, 박자 하면은 어, 글씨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이면은 어, 어, 오, 육은 이 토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어, 일, 이는 어, 목에 해당하고 어, 삼, 사는 어, 에, 화에 속하고 오, 육은 토에 속하고 칠, 팔은 금에 속하고 구, 십은 어, 수에 속합니다. 그 뜻을 정확하게 나누어서 어, 그 규칙에 맞게끔 이렇게 지어야 아, 잘 지었다는 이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천년 만년 가는 이름을 함부로 어, 누구든지 이름을 짓는 방법이 있는데 그것은 스스로 성공을 어, 실패를 의미하고 또 실패를 자초하기 때문에 누구든지 이름을 함부로 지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어, 인명이 최고로 귀한데, 에, 그리고 이 만물의 영장의 에, 인간의 이름은 어, 말년, 천년 어, 이렇게 오래가는 어, 이름입니다. 누구든지 이름을 함부로 지어서는 안 되겠고 그 사람의 에, 에, 잘난 인품과 그 사람의 에, 충출한 어, 인품을 이름을 잘 못 지어서 어, 실, 인간의 실패하는 수가 허다합니다. 아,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 이런 규칙의 작명가의 원칙에 의해서 평생 한번 어, 이름을 지어주는 거에 대해서 아주 신경을 쓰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작명법, 작명법에 대해서 이 규칙, 규범을 어, 여러분들하고 같이 예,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